은행이 십일 년 만에 가장 위험한 지표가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는 중이죠. 십일 년 전이면 이천십사 년입니다. 그때가 이제 집값 부양하던 시기죠. 딱 반대편을 지났다는 소리예요. 이제 무너질 일만 남았다는 소리고, 문제는 이 지표뿐만이 아니라 은행권의 기타적인 문제들, 역대급으로 은행 상황이 위험해질 수 있고, 또 역대급으로 이번에도 주담대가 늘었습니다. 근데 그 주담대가 지금 수준 정도 늘어나야지 그런 게 가능한 건데, 그 주담대가 앞으로 엄청나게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절대 윤석열 정부 때처럼 주담대를 풀어줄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미 대책이 나왔어요. 제가 유월 십팔일 방송 중인데 오늘부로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런 것들 적용되기 시작하면요, 주택시장은 완전히 끝났어요. 그래서 뭐가 위험해졌고 뭐가 나와서 주택시장을 완전히 붕괴시키는지, 결국에는 금융권이 위험해지기 시작하면은 우산을 뺏는다고 그랬어요. 그 우산을 뺏는 시기가 진짜 제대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침체로 치솟은 은행 연체율이 지금 가계, 자영업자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기업까지 세계의 부실 위험 지표가 구에서 십일 년 만에 최고 수준, 즉 기업이 구 년, 그 다음에 가계와 자영업자는 십일 년 만에 최고의 연체율을 보이고 있다. 연체율이 늘어난다는 건 결코 좋은 징조가 아니죠. 은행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연체율, 가계 연체율이 영 점 삼육 퍼센트까지 올랐다. 문제는요, 가계 연체는 언제쯤 제대로 드러나냐. 거의 뭐 이자만 갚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경우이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 심각하죠. 전체 기업 마찬가지고, 자영업자, 개인사업자 대출만 보더라도 영 점 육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지금 부실 지표가 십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자, 이천십사 년에는 부실 지표가 줄어가면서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집값이 오르기 시작했죠. 왜냐면 초이노믹스하고 재건축, 연한 완화 및 부동산 삼 법. 지금도 계속 재건축 풀라고 하는 거 요 시기가 기억이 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건설업도 마찬가지고. 근데 재건축으로는 절대 집값 못 잡습니다. 공급부 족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재건축 풀었을 때 집값 안 오른 적이 있었냐. 물론 지금은 재건축 푸는 게 핵심이 아니지만, 원래 오를 여지가 남아있을 때는 재건축 푸는 게요, 집값 올리는데 가장 영향 많이 주는 거고, 또 재건축 풀면 집값 떨어지는 것도 늦어지는 거예요. 멸실도 나기 때문에 전세 가격도 영향 가고. 왜 자꾸 재건축 규제 풀라고 하냐? 부자들 돈 벌고 집값 떨어뜨리는 거 늦추기 위해서다. 그러면은 연체율이 그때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 라는 수준, 수준이죠. 이 정도 연체율보다 밑으로 떨어지면 집값이 상승으로 바뀌었다면, 이 정도 연체율보다 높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한다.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지금 포용금융의 압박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드뱅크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물론 심각한 정도인데 회생 가능성이 있는 정도는 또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됐다. 근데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정부의 지침을 제대로 지켰는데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피해가 왔고 그래서 장사가 어려워졌다. 이런 분들은 좀 도움을 주는 게 좋겠지만 어쨌든 간에 저런 것들을 시행하게 되면 이런 것들은 은행한테는 좋을 리가 없어요. 왜냐면 은행이 탕감을 해준다. 탕감을 해준 것은 결국에는 부실채권을 정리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고, 즉 상매각을 통해서 은행권 손실로 들어가기 때문인 거죠. 근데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냐? 우리나라는 진짜 빚더미에 빠진 나라니까. 물가 개많이 올랐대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개많이 올라봤자 연간 삼 점 팔 퍼센트인데 이자 비용은 오 점 삼 퍼센트씩 올랐다. 그래서 캠코 중심의 공공형 모델 플러스 이걸로도 쉽지 않으니까 비영리 법인을 활용해서 반공공형 모델과 공동 출자를 해서 민관 특수목적회사 에스피씨 설립해서 하는 방안들이 언급이 되고 있다. 저런 식으로 빚의 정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물론 도덕적 해이가 어느 정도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뭐 제가 옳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런 것들이 시행될 정도면 경제는 완전히 망가졌다는 소리고, 그 와중에 거품긴 자산들은 어떻게 되겠냐. 이런 것들도 은행 부담으로 가고 있죠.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자. 왜 이제부터 주담대 시장이 막히고 왜 부동산이 무너질 수밖에 없느냐. 결국 부동산 대출로 올렸어요. 중금리 대출 비율 기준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현재 인터넷 전문은행 이런 데가 권고 비율 삼십 퍼센트를 맞춰서 중저신용자 대출을 내주죠. 근데 인터넷 은행은 그런데 은행권이 그게 없다. 그래서 은행권에게 가계대출 중 중저신용자 대출 비율을 칠 퍼센트로 맞추겠다. 그런데 현재 비중이 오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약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더 올려야 되는 상황이다. 문제는 인터넷 뱅킹에서는 많이 내줬는데 오히려 시중은행에서는 팔조 원 가까이 감소시켰죠. 제가 이런 부분을 욕하는 거예요. 저런 데다가 돈 집어넣어가지고 경제를 살려야 되는데 다 부동산에 갖다 쳐 집어넣으셨으니, 그러니까 경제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거고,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뭐 문재인 들먹이고 어쩌고 저쩌고. 자, 전 정부의 영향이 있을 수가 있고, 윤석열 정부는 물론 전 정부의 부동산 거품을 물려받긴 했습니다. 근데 부동산 거품을 잡을 생각을 안 했던 거고, 오히려 부동산 부양하면서 경제 망치는 이런 정책들을 썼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맨날 문재인 물고 늘어져. 꼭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저는 지표 가지고 팩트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권고 비율을 칠 퍼센트까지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면 중저신용자 대출이 십칠조 원이 는다. 근데 현재 오 대 은행 연간 대출 한도가 약 십오조 정도죠.
요만큼 늘리기 위해서는 한 이, 삼 년 한다고 하면요, 주담대 내줄 시간이 어딨어요. 요거 내줘야 되겠지. 근데 왜 이 모양 이 꼴이 됐냐? 왜 저렇게 낮아졌냐? 제가 그래프 갱신했습니다. 주담대 비중에서 오십팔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 문재인 정부 막판에 오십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나온 걸 보니까 오십팔 점 팔 퍼센트 가까이까지 가계신용 중 주담대 비중이 올라갔고, 올해 신규 대출 중 주담대 비중이 제가 이천이십이 년이 전고점이라고 그랬죠. 육백 퍼센트가 넘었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육백오십삼 점 육팔 퍼센트로 역대급으로 높습니다. 이거 부동산 호황 맞아요? 이 정도 내주면 이천십사 년 초이노믹스 할 때도 백 퍼센트는 안 넘겼어요. 삼십 퍼센트 정도는 경제로 돌아가고 부동산 부양하는데 칠십 퍼센트를 썼다. 근데 육백 퍼센트, 육백오십 퍼센트까지 쓰는 정부가 미친 정부가 어디냐. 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자꾸 딴 걸 물고 늘어져. 문재인 정부 막판까지만 해도 오십사 퍼센트였어요. 대출이 엄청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걸 막지 못한 건 문재인 정부의 잘못이 맞지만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윤석열 정부 삼 년 그리고 무정부 상태 일 년 동안에 윤석열 정부가 세워놓은 인사들이 한 행태가 이거다. 이거 진짜 상승장 맞아요? 이러니까 중저 신용자 대출이 줄어들지 팔 조 가까이 감소하지 작년에 대출 늘어난 게 얼만데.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오히려 거의 영 퍼센트 가까이로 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저거를 칠 퍼센트로 늘리기 위해서는 최소 일 년 이상은 중저신용자 위주로 대출을 내줘야 되는데, 그러면 나눠서 내서 한 삼 년 내더라도요, 주담대에 들어갈 돈이 거의 없어요. 여기에 오늘 발표 나왔죠. 주담대 위험 가중치를 대폭 높여서 은행 대출 여력을 이백 조 이상 낮추겠다. 새 정부가 은행의 가계대출을 조이기 위해 새로운 자본 규제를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고, 이는 위험 가중치를 높인다. 예를 들어서 위험 가중치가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늘어난다 라고 하면은 십 조 빌려주면은 은행이 십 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게 되면 은행이 자본을 십오 조를 확보해야 됩니다. 즉, 더 많은 자금을 확보해야 된다. 그러면 한정된 자본에서는 오히려 내줄 수 있는 대출이 한 이 경우라면 삼분의 일 정도가 줄어들죠. 그래서 경기 대응 완충 자본을 쌓도록 만들고, 시스템 리스크 완충 자본을 쌓도록 만들고 위험 가중치를 상향하겠다. 그래서 위험 가중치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조-, 조정. 자, 평균 십오 퍼센트에서 하한선 이십오 퍼센트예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부동산처럼 구조적 리스크가 큰 부분에 대해 자본 보유하게 만들고, 주담대 등 다 주담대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신용팽창이 발생할 경우 자본 적립 비율을 한시적으로 높여야 된다. 그만큼 자금 확보를 해야 된다. 금리 인하하면은 예금 줄어든다면서요. 주담대 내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대출 여력이 약 이백삼십팔조 원가량 감소를 할 것이다. 현재 오백구십오 점 일조 원인데 많이 뺀다는 소리죠. 결국에는 올해 이렇게 내줬기 때문에 부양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대출이 언제쯤 막힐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칠월 되면 다 막힌다고 봅니다. 왜? 유월 십일일 날 에스지아이 전세 규제 들어갔고, 조금 늦춰지긴 했어도 유월 십구일 날 허그 전세 규제 들어가죠. 칠월 스트레스 디에스알. 스트레스 디에스알 자체가 효과가 크다기보다 이금융권에서 신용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영끌하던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영끌을 못한다. 이금융권에선 그렇게 크지 않다. 효과가. 이미 이 단계 때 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현재 대출 규제들 들어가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칠월쯤 되면은 대출 총량 규제로 아마 방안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다. 그러니까 바로 농협이나 제일은행 이런 데서 문턱 높이고 있는데, 농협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 가지 막았었죠. 뭐 전세대출도 막고 주담대도 막고, 왜냐면 얘네는 주담대를 미친 듯이 내줬기 때문에 대출 이만큼 내주겠다! 그거 이미 돌파했고, 그 다음에 제일은행 같은 경우 주담대 만기를 최장 오십 년에서 최장 삼십 년으로 줄이기로 했다. 즉 사십 년, 오십 년으로 대출 받아가지고 디에스알 낮춰가지고 한도 잔뜩 늘렸던 사람들 한도 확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게 시행이 되니까 칠월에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문제가 아니라 저런 것들이 문제가 될 것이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그거예요. 전쟁 같은 거 보면은 삼국지 막 이런 거 보면요, 기수라고 있습니다. 이 깃발 들고 다니는 애죠. 그럼 이 깃발 들고 다니는 애가 싸움을 겁내 잘해요? 얘가 막 적군들을 해치워요? 아니에요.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이거예요. 기수다, 기수. 근데 뒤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한다 라는 건 뒤에 지금 규제들이 엄청나게 쫓아온다는 소리다. 이 병사들, 이 기수 따라와가지고 온 병사들이 싸워가지고, 그럼 기수가 오면은 병사들이 엄청 따라온다는 소리죠. 기수 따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이 역할이에요. 여기서 이제 대출 총량 규제가 있고, 전세 규제가 있고, 전세 뭐 보증 보험 있고, 그 다음에 위험 가중치 상향이 있고, 한도 축소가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쫓아오고 있는 거다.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첫 번째, 십일 년 만에 가장 큰 연체율이다. 근데 십일 년 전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아설 정도의 연체율이었다면 낮춰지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상승에서 하락으로 돌아설 연체율을 딱 찍은 거다. 그 다음에 여기에 강력한 주담대 규제가 들어가고 있다. 사실 이런 것들 진즉에 시행했어야 되는데 이 짓거리 하느라 시행 안 했던 거죠. 이것만 보더라도 윤석열 정부가 얼마나 비정상적인 정부였는지 나온다. 이 전에 정부들을 봐라. 집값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이 정도는 유지했는데 적어도 백 퍼센트 안 넘겼는데 초이노믹스가 우습게 보일 정도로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었으니 저런 것들이 주담대로 대출 쏟아부어서 부동산 시장, 그것도 부동산 시장 다 살린 것도 아니에요. 매매 시장만 호가 떨어지지 않도록 버티고 실거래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도록 만든 건데 그게 다다. 그것뿐이다. 결국에 대출 맡기게 되면은 저거 가능하겠어요? 대출을 이 정도는 내줘야 부양이 되는 상황인데 이 대통령이 그거부터 딱 막고 있는 거예요. 금융 규제가 가장 핵심이다. 대출 한도를 줄이고 은행권에서 대출을 많이 못 내주도록 위험 가중치를 높인다. 그러면 이제 부동산 시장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 부동산 시장의 디레버리징으로 인한 정상화의 고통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대략 칠월쯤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